안녕하세요. 다육의 정석을 함께할 파주다육 도매센터입니다. 오늘 새벽 기온이 많이 내려갔습니다. 여기는 지금 영하 4도, 자, 서울 기온이 영하 3도. 자, 우리 구독자님들 혹시 노숙하는 아이들 없죠? 제가 당부 말씀드렸었죠. 절대 노숙은 조금 더 있다 하시라고 말씀드렸는데, 마음이 급하신 분들, 어제 저녁에 이불 덮어주시라고 아마 고생들 하셨을 거예요. 자, 이제 색이 이뻐지고, 기온차가 많아야 색이 이뻐지는 건 사실이지만은, 자, 햇빛만 잘 봐도, 기온이 어느 정도, 봄 날씨가 기온차가 꽤 심하죠. 아직까지는 노숙을 안 해도, 4월달 중순 정도 나가도, 색깔은 충분하게 예쁘게 들 수 있습니다. 너무 급하게 노숙시키지 마시고요. 자, 우리 구독자님들, 절대 제가 노숙하지 말라 그랬더니 벌써 그 말 한과 동시에, 자, 오늘 새벽 기온, 물론 우리 구독자님들 기상청 정보에 귀 기울이면서 잘 들어주셨겠지만은, 자, 이런 날 특히 조심하라고, 1년 농사 잘 지셨다가, 추운 겨울 잘 보내고, 자, 이런 기온에 갑자기, 지금 이 기온에 뭐 크게 노숙을 하셨는데 큰 문제가 없었다. 지금 당장은 문제가 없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특히 여름에 이제 문제가 생길 수가 있고요. 특히 이제 겨울 관리 하시면서, 온도를 20도 가까이 또 올리셨던 분들, 겨울에 잠을 또 안 재우셨죠? 그러면 여름에 특히 조심을 하셔야 됩니다. 특히 조심하셔야 되고요. 요즘 뭐 금품종 키우시면서 그 금실, 이제 금 키핑장 해가지고, 겨울 온도를 20도 가까이 주시고, 여름에는 에어컨 빵빵 트셔가지고, 온도를 많이 낮춰주시고, 물론 다육이 크게 문제없이 그런 환경에서 자랄 수도 있습니다.
근데 환경이 바뀌면은 틀림없이 문제가 생깁니다. 동물이나 식물이나 똑같습니다. 사람도 똑같고요. 자, 에어컨이나 우리도 그 겨울철 같은데 따뜻한 난방기 밑에 있다가 갑자기 밖에 추운 날씨 나가면은 어떻게 해요? 감기 걸리시죠? 그리고 여름에 에어컨 빵빵 튼데 계시다가 갑자기 더운 날씨 나가면 어때요? 그때도 감기 걸리죠? 냉방병이라 그러죠? 냉방병. 그러면은 우리 건강에 상당히 안 좋습니다. 자, 우리 다육이도 똑같습니다. 다육이도 똑같고요. 우리가 느끼지는 못하겠지만은 다육이는 다 느끼고 있습니다. 다육이는 다 느끼고 있고요. 자, 그런 겨울에는 또 잠을 좀 재워주고, 자, 여름에는 더운데 어느 정도 혹서기를 또 거쳐야지. 너무 덥고 너무 습할 때 습도 잡아주기 위한 에어컨 시설이나 그런 건 괜찮지만은, 자, 너무 냉방, 너무 난방, 이거는 금물입니다. 자, 그리고 토요일 날, 먼저 지난주 토요일 날 저희 큰 온실과 모주실, 모주동 다 그 고압 분무기로 살충, 살균 함께 해가지고 충분히 해줬습니다. 충분히 해줬고요. 바깥에 있는 나무들까지 전체적으로 소독을 한번 싹 해줬고요. 물론 이제 깍지벌레가 요즘 이제 한참 많이 움직일 수 있기 때문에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농약 살포를 전체적으로 소독 실시를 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저희 이제 온실 환경이 많이 또 환기시키고 그랬더니 많이 쾌적해졌고요. 다만 오늘 아침 기온이 너무 뚝 떨어져 가지고 저도 깜짝 놀랐는데, 뭐 기상청 예보를 잘 숙지하셨으면은 대비를 잘 하셨을 거고, 저희야 뭐 이제 그 온실 아니니까 큰 문제 안 되는데 노숙하셨던 분들이 한참 애를 먹으셨을 거예요. 노숙은 조금 더 있다 하셔도 큰 문제 안 되니까 제가 특별하게 당부드리지만은 노숙은 4월 중순 이후에 하시고요. 자, 오늘 판매 영상을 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는 TP금입니다. TP금.
자, 이렇게 지금 화면에서는 잘 불빛 밑이라서 잘 발현이 안 되는데, 복륜으로는 잘 쓰고 있고요. 자, 금 색깔은 뚜렷한데 안에 녹색깔이 약간 연한 색깔로 됐기 때문에 잘은 안 보입니다. 사이즈는 10cm 이상 되고요. 자, 30,000원입니다. 티피금. 티피금 30,000원. 자, 다음은 제이드스타 금. 자, 금이 돌기식으로 아주 뚜렷하고 잘 들어있고요. 사이즈는 이제 9cm 화분에 가득 차 있습니다. 자, 제이드스타금 30,000원. 자, 제이드스타금 30,000원입니다. 자, 이거는 로라 클론. 자, 색이 완전히 붉은색으로 완전히 굳어져 있는 로라 클론. 자, 9cm 화분에 완전히 굳어져 있는 로라 클론입니다. 30,000원. 자, 로라 클론 30,000원입니다. 색감이 아주 좋죠. 완전히 물든 로라 클론 30,000원. 환엽 스텔라. 자, 시간이 가면 갈수록 환엽으로 변해가고 있는 환엽 스텔라 14.5cm 화분에 약 15cm 정도 되는 식물 사이즈고요. 환엽 스텔라입니다. 자, 이거는 50,000원. 대품이죠, 완전. 환엽 스텔라 50,000원입니다. 환엽 스텔라 50,000원. 자, 다음은 사라입니다. 사라. 자, 사라 14.5cm 화분에 색이 예쁘게 물들고 있는 사라 50,000원입니다. 사라 50,000원.
베르베르입니다. 자, 군생이고요. 4두짜리도 있고 2두짜리도 있고 3두짜리도 있고. 자, 베르베르. 여기 봉심이 보면은 아직까지는 이제 대품이 안 됐기 때문에 심청이처럼 봉심을 꼭 다물고 있는 특징을 갖고 있는 베르베르. 이것도 14.5cm 화분에 5만원입니다. 자, 베르베르 군생, 자연군생이죠. 5만원입니다. 이건 햇살돌기입니다. 햇살돌기 14.5cm 화분에 15cm 가까이 되는 햇살돌기 마리아금, 햇살돌기 마리아금. 자, 돌기가 두드러지게 나타나고 환엽이죠. 햇살돌기 특징이. 자, 5만원입니다. 햇살돌기 마리아 금 5만원. 밑에 자구가 나오는 것도 있습니다. 자, 베르베르 자연군생이고요. 14.5cm 화분에 자, 봉심이 시간이 가면 갈수록 심청이가 되는 베르베르 5만원입니다. 사라. 야, 색감이 좀 오묘하죠. 요거는 색이 자, 위에서 봤을 땐 이런 색, 옆에서 봤을 때는 자, 붉은색으로, 등은 붉은색으로 전체적으로 물들고 있고 가운데는 자, 연한 녹색으로. 자, 사라 14.5cm 화분 5만원입니다. 환엽 스텔라 15cm 정도 되는 환엽 스텔라 대품이죠. 자, 5만원입니다. 로라클론 잘 굳어지고 색이 아주 예쁘게 들고 있는 로라클론 9cm 화분에 3만원. 제이드 스타금 9cm 화분에 자, 돌기처럼 금이 아주 잘 들어있는 제이드 스타금만 보내드립니다. 9cm 화분이고요. 3만원.
TP금입니다. 예, 10cm가 좀 넘고요. 가운데 보면은 약간 녹색이고, 약한 녹색이고, 예, 복륜으로 금이 잘 들어있는 TP금. 자, TP금은 이 정도 되면 대품이죠, 다. TP는 사이즈가 그렇게 큰 사이즈가 아닌데, 자, 이 정도 큽니다. 3만원. 약 10cm 정도 되는 TP금 3만원. 자, 이렇게 판매 영상을 마치고요. 자, 요즘 우리 구독자님들 많이 또 헷갈리시는 게 요즘 창이 거의 거래가 잘 안 되고 있죠. 그 안 되고 있는 이유가 가격이 더 많이 저렴해지고, 예, 요즘 경기도 안 좋고 이래서 창 거래가 상당히 안 되고 있습니다. 근데 어차피 다육이는 또 돌고 돌아서 결국은 또 창으로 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요즘 예쁘고 좋은 창들, 고급스러운 창들, 예, 저가로 나오고 좀 싼 창들, 예, 무조건 싼 게 아니고요. 품종이 좋은 고급 품종들도 요즘 많이 저렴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꾸준히 그런 거는 하나 두 개씩 우리 구독자님들 좀 모아두시면은, 자, 결국은 나중에 보면 창이 자리는 많이 차지하지만은 이제 귀품이나 귀족의 다육이로 가기 위해서는, 예, 창을 안 할 수가 없고, 예, 창보다, 예, 더 급이 높은 다육이는 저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구독자님들도 그런 생각을 하시죠. 요즘 창값이 좀 떨어지고 가격이, 예, 좀 내려가고 하니까는 조금 등한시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결국은 나중에 창으로 갈 수밖에 없습니다. 예, 창의 그 화려함과 웅장함, 그런 멋진 그런 모습, 예, 오랫동안 키우시면서 대품을 키웠을 때 우리 구독자님들 보고 즐기고 보시면은 누구나 다 아실 겁니다. 예, 그래서 창을 너무 등한시 하지 마시고, 자, 요즘 같은 요런 기회에 좋은 창들, 고급스러운 창들, 예, 가격이 저렴하고 괜찮은 것들 있으면은, 예, 꼭 품어서 잘 키우시면은 나중에 꼭 그만한 보답을 받으실 겁니다. 자, 구독자님들 오늘 영상 이것으로 마치고요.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